나오지도 않나 보지.
여기 있다.
나왔어?
눕는데 그냥? 어, 가지.
야옹 그랬어. 아유, 아니, 저기가 엎드려 있어 그냥 거실에. 거실에 엎드려 있어.
밥 먹고 왔어.
가지. 가지 요새는 그래.
하품만 뻑뻑하네.
가지 안녕. 잤나 본데?
당연히 자지.
잤겠지 뭐.
<laughs> 눈이 잔 눈이야. 가지 안녕.
응, 응.
착해. 응. 자는 게 도와주는 거야.
밥 먹고 왔어 아빠.
우리 없을 땐 자는 게 도와주는 거야.
할미 할비랑. 가지는 밥 먹었나? 먹었네.
맘마도 안 먹었지?
조금 먹은 것 같은데?
음.
하품을 계속하네. 잤나 보네.
가지씨 잘 잤어?
가지 잘 쉬었지 혼자서.
응, 예뻐.
응.
어디가? 가지? 가지? 어, 야. 음. 엄마 들어왔어, 가지.
아, 가져왔어? 잘 왔어. 응? 왜?
엄마를 엄청 좋아하네 이제.
왜?
어?
왜? 가지.
나보다 엄마한테 더 가는 것 같은데?
음.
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 응. 가진 이런 걸 좋아한다니까. 그리고 이런 데도 주물락주물락 해줘야 돼, 여기도. 아유, 좋아. 응? <laughs> 뽕뽕뽕. 가지 뿅. <laughs> 밀어주면 좋아하더라고. 가지, 아빠한테 가. 응? 아이고, 비켜주기 싫어? 응? 내가 세수하러 화장실 들어가잖아.
응. 응.
그 앞에 와서 앵앵대고 우는 거야.
응.
근데 문 열어놓는다니까. 들어와 이러고. 그럼 또 안 들어와요. 들어오지도 않으면서 그래. 가지.
당연하지. 얘는 나오라는 건데.
<laughs> 가지 가서 놀아. 응?
그 황금공 어디 갔지?
응? 아까 내가 꺼내줬어.
금, 또, 넣- 또 넣었나?
침, 아니, 침대 밑에 있는 거 내가 꺼내주고 갔.
또 넣은 거 같은데?
아, 그래? 가자. 황금 뭘 어쨌어? 찾아보자. 어디 할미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.
난 쳐다보지도 않아, 가지가.
어, 여기는 없는데? 방에는 없어, 여기는.
아, 그래요?
어.
여기도 없고.
또 가, 또 가, 또 가.
부엌 쪽에 없어?
엄마만 따라다니네.
그냥 엄마만 따라.
진짜 엄마만 따라다니네.
그래?
어.
할미만 따라와.
가지 할미만, 할미만 따라왔어? 응? 가지 할미만 따라왔어요? 아닌데? <laughs> 싫다는데?
따라는 가지. <laughs>
가지 놀아.
황금불 없는데? 어디 갔지?
내가 찾아볼게.
응.